안녕하세요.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사월 십육일 화요일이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코리아 에프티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오늘 상승하고 있는 배경 중에 하나가 어저께 세 시쯤에 오후 세 시에 현대모비스 자율주행 사 단계 실증차 인천 도심 달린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어, 그쵸? 예, 시간 외에서도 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라든가 현대모비스 그리고 그 외 종목들도 이제 좀 상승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 코리아 에프티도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서 어, 오늘 현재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현대모비스가 국내 자동차 소프트웨어 협력사들과 개발 중인 자율주행 사 단계 실증차의 시험 운행이 인천에서 실시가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앞으로 주가 전망은 어떠한지 살펴보기 전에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이공이사 기대가 되는 이차전지 배터리 총정리 자료집을 새롭게 리뉴얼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백 퍼센트 무료 자료집입니다. 오늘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고 해당 자료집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코리아 에프티가 최근에 여기 있는 그 육천칠백삼십 원 자리를 어저께 돌파를 해 주었고요. 오늘은 살짝 개파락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오일선을 지금 지켜주고 올라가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으로 주가 전망은 긍정적이냐 또는 부정적이냐라는 그 부-, 어, 질문을 말씀, 어, 좀 여쭤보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긍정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자동차 부품 관련주들이 한번 다시 한번 이제 사이클이 들어올 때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가를 보세요. 현재 지금 주가가 어, 지금 월, 월봉으로 보면 좀 더 깔끔할 것 같은데 여기 육천이백팔십 원 자리를 지금보다 어, 최근에 돌파를 해 주었고요. 그쵸? 어, 저번 주에도 돌파 못했던 자리, 그 저번 주에도 돌파 못했던 자리를 최근에 돌파해 주고, 그리고 오늘 윗꼬리가 살짝 나오고 있는 부분은 이천십오 년도, 십사 년도죠. 십사 년도 당시에 여기 윗꼬리 제외하고 이 종가 라인에서 매도세가 좀 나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매도량이 많지, 많은 건 아니에요. 여기에 있는 물량보다도 최근에 매수한 사람들의 여기 고점 부담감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세가 좀 윗꼬리가 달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시가 베팅한 종목들을 보시면은 오늘 한국석유와 워트라는 종목을 제가 여덟 시 사십일 분에 올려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여전히 지금 중동 전쟁이 여전히 지금 불거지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끝나지 않았고, 그리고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 최근에 이 만 칠천 원 자리를 돌파했기 때문에 어저께도 급등이 나왔고요. 물론 이슈적인 것도 있고요. 그리고 오늘도 한 번 더 부과받을 수 있겠구나 해서 오늘 시가로 팔 점 육공 퍼센트, 고가가 십팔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종목입니다. 그리고 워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이 최근에 이가 항상 고점 매매를 하더라도, 그러니까 고-, 그 돌파 매매를 하더라도 최근에 어느 자리를 돌파하면은 그 다음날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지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 워트 같은 경우에도 어저께 이제 만 천팔백 원을 돌파해서 오늘 좀 강하게 상승할 수 있겠구나. 그래서 시가 베팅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삼 점 이오 퍼센트에서 시가가 형성이 되었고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빠르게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우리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우리 한국석유 했고요. 에스피소프트, 제이엔티씨 모두 다 수익으로 마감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채널은 여러분들 무료로 들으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좋아요만, 어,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고 이 채널 링크는 제가 문자로 이제 남겨주신 분들께 한해서 발송해드리도록, 어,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여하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어, 함께 좀 한번 시가 베팅 무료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요. 부-, 어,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돌아가지고 일단 코리아 에프티에 대한 현재 기준 라인은 육천칠백삼십 원 자리예요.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은 괜찮고 그 이후에는 어디까지? 이 칠천이백오십 원을 돌파하면은 새로운 신고가 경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기준 라인과 그리고 추후의 목표가는 제가 다시 한번 촬영해서, 어, 언급을 드릴 테니까요. 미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일단은 외국인 쪽에서 지금 삼 일 연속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기관, 기관 쪽에서도 오늘 좀 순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총 순매수량은 지금 외국인이 가장 독보적이고 이 위는 기관, 삼 위는 그, 어, 지금 투신과 뭐 연기금 쪽에서 삼 위를 지금 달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아직까지 물량을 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좀 더, 어, 앞으로의 좀 긍정적인 시그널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 주식이 아닌 기업은 무엇일까요? 일 번 삼성전자, 이 번 에코프로, 삼 번 테슬라, 사 번 포스코홀딩스. 답을 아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숫자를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어떤 선물을 드리냐면요. 에이아이 검색기도 받아가실 수 있고요. 또는 이천이십사 년 템버거 전략집, 세 번째는 이천이십사 년 열 배 유망 종목 탑 텐을 드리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시가 베팅 천기누설 필수 전략집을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선물을 모두 다 드리고 있으니깐요. 퀴즈에 대한 정답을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디로 발송을 하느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이러한 대박 선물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선물은요. 바로 올해 이천이십사 년 템버거 전략집만 따로 제가 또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에코프로가 열 배 이상 급등을 하면서 십루타를 쳤으면은 과연 올해는 어떤 테마에서 어떤 종목이 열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지 관련된 템버거 전략집을 제가 직접 만들었으니까요. 제 개인 번호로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템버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이러한 전략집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주식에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달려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정보다운 정보, 그리고 실시간으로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데일리 리포트와 이론 전문가의 픽, 그리고 주식 지침서 등 다양한 자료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론재테크 주식투자방은 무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매일 세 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특징주 배경 정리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문자로 무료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현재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